1번이요. 1번은 틀리면 안 되지. 있는 그대로 나왔으니까 상대성 들어가야지 되는 부분이고요. 상대성에 대한 얘기였지. 자, 그 다음에 4-2도 약간 그런 거지. 어떻게 상황을 인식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스트레스를 받냐 안 받냐가 결정될 거고, 또 그거에 따라서 평가도 달라, 그러니까 성취, 수행도 또 달라질 수 있어에 대한 얘기였고요. 따라서 만약에 각각의 플레이어들이 다르게 반응을 하고, 이 자리에 이제 들어가야 되는 거는 뭔가 인식하는 거, 생각하는 거, 평가하는 거, 믿는 거, 이런 얘기가 들어가야겠죠. 요 개념들이 전부 다 같은 얘기였으니까. 따라서 그 개념 들어가 있으면은 요 정도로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B에 들어갈 거는 뭐지? 스트레스의 양이 그렇게 결정돼. 그리고 이게 뭐 할 수 있어? 수행에 다르게 영향을 끼칠 수 있어가 들어가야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5번이 돼야 되는 거고요. 자, 3번 같은 경우는 의미하는 바로 알맞은 것은 그 기술에 대한 얘기였지. 우리가 자연의 지배에서 벗어나서 기술의 지배에 이제 지배를 당해. 그래서 거기서 벗어날 수 없어에 대한 얘기였고요. 그래서 우리가 벗어나려고 하면은 추락하거나 아니면 계속해서 올라가거나에 대한 얘기였지. 그래서 얘가 의미하는 걸로 맞는 것은 4번. 이 정답이겠죠. 지금 인간이 뭐 한 거야? 내가 통제할 힘이 없어. Subordinate 하면은 복종하는 이란 뜻이죠. 그래서 그 복종하는 관계에 있는 거지. Artificial system이 기술을 얘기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 4번에 A 자리에 들어갈 거 uncover 이 들어가는 거고요. 만약에 이 자리에 not이 없으면은 conceal? Not이 없으면은 뭐가 들어가야 돼? Not to? Is to? Conceal? 이 들어가는 건가? 근데 그렇게 하면 의미가 맞진 않겠다. 그래서 여기에 not to uncover 들어가야 되는 거고, 밝혀내다, 드러내다 이런 의미. 자, 그 다음에 B 자리에는 arouse 들어가야겠죠. 야기시키다라는 의미요. 그 다음에 C 자리에는 to to였기 때문에 그 증명할 수 없어 라는 의미가 들어가야겠지. 자, 그 다음에 정답은 그러면은 3번 이 정답이고요. 5번에 빈칸에 들어갈 거 요약. 얘는 11-4는 정보사회로의 이동에 대한 얘기였지. 그러니까 정보사회로 변화했다. 근데 여전히 우리가 물질적인 거랑 많이 상호작용을 해. 물질적인 게 더 늘어났어에 대한 얘기였어요. 자, 일단 그 주장이야. 어떤 주장이냐. 정보사회라는 거는 물질 경제가 대체되는 거지. 당연히 뭐에 의해서? 정보에 의해서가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B에 들어갈 거는 어떤 경제가 증가했다. 당연히 증가한 거니까 여기는 물질적인 거, 물리적인 게 들어가야 돼요. 그렇다면 정답은 3번이죠. tangible을 썼는데 tangible이 유형의라는 거잖아. 그래서 본문에 나왔던 physical이나 아니면은 material의 동의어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6번에 요약하고자 하는 거, 이거는 어떤 위치에 있냐에 따라서 힘의 크기가 달라. 특히나 수직선상에서 그래. 위에 있을수록 힘이 커요. 에 대한 얘기였죠. 그래서 A 들어가면은 물체가 다른 포지션에 있어. 그럼 중력 때문에 힘의 역학적으로 동일하지 않다가 들어가야겠지. 그럼 앞에 not이 있으니까 여기에 동일한이 들어가야겠죠. 원래는 unequal 같은 게 들어갔을 거예요. 그치? 자, 그 다음에 그게 야기시킨다. 수직의 어떤 시각을 뭔가 실제랑은 다르게 보여줘가 들어가야겠지. 그럼 동일하고 실제랑 달라요가 들어가려면 정답은 4번이죠. A 자리에 들어갈 게 사실은 identical 동일한 얘밖에 없었어. 그래서 illusion 들어갔고요. 자, 그 다음에 7번의 제목으로는 각 적절한 것은 이거 오늘 했던 거지. 화가가 그 그림을 통해서 viewer이랑 의사소통에, 특히나 감정적인 거, 정서적인 의사소통에 대한 얘기였고요. 따라서 3번이 돼야겠죠. 자, 그 다음에 문맥상 쓰임이 알맞지 않은 거 3번이죠. 원래는 few가 들어간 자리였어. 별로 그림 안 팔았어. 이렇게. 자, 그 다음에 9번의 정답은 1번이죠. 과한 게 지금 안 좋아 라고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1번에 too much is as bad as too little, 과유불급에 대한 얘기니까 1번이 정답이고요. 자, 10번의 제목으로 알맞은 거 돈의 그 이율에 대한 얘기였지. 그래서 정답은 몇 번? 3번인가? 맞아? 아니, 4번이요. 가 들어가야겠다. Interest rate 있어야겠지. 얘가 핵심이라고 했었죠. 4번이 정답이고요. 자, 그 다음 11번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얘 산호초, 산호 군집 전체가 먹어가 이게 중요한 거라 그랬잖아. 산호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3번이요. 산호에 의해서 그 다음에 이 황록공색조류인가 얘에 의해서 생산되는 영양분들이 산호한테도 중요하지만 그 전체 군집한테도 중요해요가 이 글의 주제문이다 라고 했었고, 자, 12번 상대성에 대한 얘기요. 그래서 정답은 당연히 3번이 들어가야겠지. 얘가 핵심이기 때문에 반드시 키워드가 들어가 있어야 돼요. 자, 13번 어휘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거 정답 4번이죠. 원래는 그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사람은 어떻게 본다 그랬어? 어려운 적을 challenge로 본다고 했었죠. 그래서 불가능한 게 아니라 한번 해볼 만한데 한번 도전해볼까? 이렇게 보는 거니까 possible one으로 받아야 되는 거고요. 자, 14번에 A 자리에 들어갈 거. 인간의 삶은, 근데 이 인간의 삶이 어떤 삶이냐? 기술 문명이요. 그 자연 선택이 아니라 기술 문명이 어떤 위치를 갖는 거야? 인간보다 높은 위치에 있는 거죠. 인간의 통제를 벗어난 위치에. 자, 그런 상황, 그런 세계에 있는 인간의 삶은요, 어쩌고 저쩌고 라고 해서 마지막에 future situation에 대해서 예측하지 못한다 라고 해서 3번이 들어가야지 맞겠죠. 절대적인 위치에 있어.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왜 예측할 수 없다 그랬어? 이게 지속될지 안 지속될지 몰라 라 그랬었죠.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몰라 라고 했기 때문에 unpredictable 이라고 들어갔었고요. 자, 그 다음에 15번에 요건 그대로 나왔었지. 2번 들어가야겠지? Applied가 뒤에 있는 objectives 꾸며줬고요. 적용된 목적이라는 건 실용적인 practical의 의미로 들어갔었어. 자, 그 다음에 16번이요. 16번에 A는 증가하는 거지. 물리적인 그 공간과의 상호작용이. 그 다음에 기술이 그걸 가능하게 했어 였고요. C 자리는 digital revolution이 들어가야겠지. 그대로 들어갔으니까 정답 2번이요. 자, 어휘 쓰임 적절하지 않은 거 정답은 5번이죠. 이런 식으로 뭐 shorter야, longer야 라는 그 단어 자체는 굉장히 단순해. 근데 이 개념을 알아야지만 풀 수 있다고 했었지. 그래서 위쪽이 더 길다라는 걸 납득하기가, 길지 않다라는 걸 납득하기가 힘들어 이거였죠. 똑같이 5대5로 잘라줬을 때 보는 사람은 위에 힘이 더 쏠려 있기 때문에 위에가 더 힘이 큰데 위에가 더 긴데 라고 생각을 해. 이런 의미였고. 자, 그 다음에 18번에요. 제목으로 맞는 거 당근 4번이죠. 그림에서의 커뮤니케이션 들어가 있어야 되고. 자, 19번에 얘가 의미하는 바로 알맞은 거. 전체 그룹의 그 자신감을 약화시킨다, 뭔가 성취하는 걸 약화시킨다가 들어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4번이요. Dissonance라고 하면은 불일치, 그러니까 불협화음이란 뜻이고요. 그로 인한 disorder, 무질서라는 거는 앞에 지금 그랬잖아. 서로서로 비난해. 그래서 결국에는 그 미션을 성취하지 못해. 이 얘기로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불협화음, 무질서 이런 얘기 들어가야겠죠.
자, 그 다음에 20번 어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거 정답 5번이죠. 그래서 여기서도 빌려주는 것과 빌리는 것 두 가지 개념이 있기 때문에 그게 잘 구분돼야 돼. 여기는 borrow가 들어가는 자리였고요. 자, 그 다음에 21번에 쓰임 적절하지 않은 거 4번이지. triumph가 아니라 원래는 disappointment가 들어가는 자리였지. 은메달 따도 실망해. 이렇게. 자, 그 다음에 22번에 원래는 substantial imbalance가 들어가는 자리여서요. disparity라고 하면은 불일치, 불균형이란 뜻이고요. 자, B 자리는 원래 enhance 들어가는 자리였지. 그래서 improves로 들어갔고요. C 자리는 다른 반응 아마 different가 들어갔던 것 같은데 따라서 contrasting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어요. 정답은 5번이요. 자, 23번 빈칸에 들어갈 거 정답 4번이죠. 살짝 바뀐 거지. 여기까지는 똑같고 원래는 뒤에 to be increasingly artificial이 들어갔었어. 그걸 지금 그 artificial이라는 게 technology independent 이걸 얘기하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24번이요. 얘의 주제로 알맞은 것은 정답은 3번이죠. 물질적인 환경과 상호작용이 증가했다. 정보화 시대가 이 글의 주제문이다 라고 했었고, 자, 25번에 A 자리에 unequal 들어가야겠지? 힘의 크기가 달라요. 그 다음에 그럼 맞춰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위쪽에 있는 게 반드시 더 가벼워야 돼 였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2등분 나눠봐 라고 하면은 되게 높이 선을 둘 거야 가 정답이었죠. 그래서 정답은 1번이었고요. 자, 26번 에 A. 방금 isolated 됐어요. 고립돼 있었고요. B 자리는 그 보는 사람들을 위해서 benefit 들어갔었지. C 자리 generate 만들어낸다. 근사치를 만들어낸다 라는 의미로 2번이 정답이고요. 자, 27번에 일단 요약문. 지금 골 세팅하는 거야. 근데 이거 너무 높게 지금 목표를 추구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A 자리에 들어갈 거 부정적인 얘기가 들어가야겠지. 그래서 부정적이야. 그 다음에 또 그게 뭐 할 수 있어? 비윤리적인 행동을 야기시킬 수 있어요. 같은 맥락으로 비윤리적이니까 도덕적인 인식을 낮출 수 있다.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2번이 정답이다.
자, 그 다음 28번에 보시면 A 자리에 unproductive가 들어가야겠죠. 원래는 destructive가 들어가는 자리였을 거야. 근데 unproductive 들어갔었고요. 그 다음에 B 자리에는 encourage가 들어가야겠지. 그 다음에 C는 decline이 들어가야겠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요. 전부 다 바꿔놨지. 얘는 아까 destructive였고 얘는 motivate였고 이 자리는 refuse 자리였어요. 자, 그 다음 29번에 빈칸에 알맞은 거 postpone 들어가는 자리여서 put off 5번이 들어가야지 맞고요. 30번에 A 자리에 들어갈 거는 지금 그 상대성에 대한 얘기였지. 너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얘기가 A에 들어가야 되고요. 그게 뭐의 기준이 돼? 내 성취, 내 성공의 기준이 돼. 에 대한 얘기였으니까 5번이 정답이겠네요. 자, 그 다음 31번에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3번이죠. 인간이 더 이상 자연 선택의 지배를 받지 않아. 그럼 기술의 지배를 받아. 아, 이 글의 정답이니까요. 자, 그 다음 32번에 어휘의 쓰임 적절하지 않은 거. 5번이죠. difficulty 들어가는 자리였고요. 자, 그 다음 33번. 여기 들어갈 거 social process. 중요한 단어다 라고 얘기했었죠. 자, 그 다음에 34번에 A 자리에 기꺼이 구매를 미뤄에 대한 얘기였고 B 자리 이율이 높으면 이렇게 계속 얘기 들어줬어. 그 다음에 C 자리는 원래 having이 들어가는 자리인데 possessing으로 바꿔놓은 거지. 그래서 정답은 3번이요. 자, 그 다음 35번에 들어갈 거, 그 감정을 전달한다. 원래는 뭐 커뮤니케이션 어쩌고 저쩌고가 들어갔었죠. 4번이야. Conveyance도 전달이라는 의미지. 감정을 그 보는 사람들한테 전달해 주는 거. 자, 그 다음에 36번 똑같이 isolated, 그 다음 benefit, generate 들어가면 되겠고요. 1번. 자, 37번도 이제 계속 나오지. emotional communication 이 들어가야지 맞겠죠? 그 다음에 38번은 social process에 대한 얘기고 마찬가지 social process 들어갔으면 됐어요. 자, 그래서 얘는 여기까지 하고요. 일단은 어법 선택을 먼저 할 거야. 14강, 15강 우리 어법 선택 안에서 얘 먼저 할 거예요. 넘겨주시고 넘겨주세요. 하고 이름 써서 낼 거야.